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줘, 눌러줘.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줘, 눌러줘. 야, 너 오늘 어디 갔었어? 어, 병원에서 한참 있다가 친구들 다 어디 갔어? 집에 가던데. 어이, 너 언제? 아무튼 김선재, 네가 지미봉 갔던데. 네가 지미봉 잊어버렸다며. 근데 지미봉 거기 올라간대. 지팡이 두 대 그거 갖고 간 거야? 그거 맞아. 거기 가봐라. 어, 근데 그러면은 네가 거기 어딘데? 거기 무슨 나무처럼 생긴 그게 미끄러워. 그래서 옆으로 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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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는 거야? 그렇게 가야 돼. 조심해서. 아빠는 그렇게 안 가. 엄마랑 나는 그렇게 가는데. 어, 거기는 그 지팡이 한 개로 해도 되고 두 개로 해도 된다는데 아니야? 그런 데 같은데? 말을 들어보니까 뭔가 재밌을 것 같아. 우리도 거기 가보자. 어? 거기 쉽게 갈 수 있는 거였어? 어, 거기 지미봉 밤 지나고 가면 됐다. 지미봉에. 야, 이제, 오, 힘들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우와, 여기 마을 다 보여. 오이, 오이. 마을이 다 보여서 엄청 좋아.
그러게 말이야. 여기 엄청 향기로운데.
그러면은 여기에서 뭐 사진 찍어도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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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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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와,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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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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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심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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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됐다. 오, 어이구, 힘들어.
그럼 힘들다. 그럼 여기 진짜
이 지팡이 들고 가니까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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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너무 많이 가보니까 여기 좀 어두워졌네.
그럼 맞다. 그럼 숲이 좀 어두워졌다. 그럼.
오, 뭔가 귀신처럼 으스스해. 어이, 여기 올라가는데 원래는 으스스하지 않았는데. 그럼 여기 지팡이 짚고 우리가 안 가면은 그렇게 되나 보다. 그럼 숲이 그걸 본 거 아니냐 그럼? 그거는 너희들 생각이지. 그럼 너도 그렇게 생각할 줄 알았다 그럼. 근데 진짜 이렇게 생겼나?
어이, 아니면은 여기 산에 무슨 일이 있나 보지. 나무 다 깎는 거 아니야? 무슨 나무 깎는 냄새가 나는데?
혹시 나무를 가르는 건가? 기계? 그럼 그 기계 나무 갈라서 그럼 동물들 위협하게 하던데 그럼.
혹시 그게 자르는 거 아닌가? 그게 자르면은 사람까지 동물까지 잘라버리는 건가?
아니고 나무를 자르지. 그 나무늘보 책에서 보니까 학교에서 나무만 자르던데. 그래서 그 나무늘보가 떨어졌을지도 몰라. 책은 움직이지 않아가지고 그렇게 안 됐는데. 그럼 연기 때문에 잘 안 보인다 그럼. 무슨 위험한 일이 있냐 그럼?
여기 뭔가 이상한데. 이거 나무 깎는 소리 아니야? 정말 이거 나무 깎는 소린데. 응, 오. 응, 오. 응, 오.
그럼 스테고 쓰러졌다 그럼.
오, 이게 뭐지?
그럼 어디 쪽에서 그럼 나무를 가르고 총을 발사하나 보다 그럼. 그런 기계는 화살과 그런 기계는 총과 나무 자르는 기계를 합쳐서 만들었어. 그럼 그거 어떤 거냐 그럼. 그건 바로 피카츄? 그럼 피카츄가 어떻게 나오냐 그럼. 뭐 그렇게 나오는 거 <laughs> 내가 나온다고? 이거지. 이 맞아, 이 기계였지. 이렇게 주황색, 주황색, 초록색 기계를 규칙처럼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규칙처럼 만든 거야 이거는. 여기 봐. 손에는 얘가 칼을 들고 있고 오른손에는 얘가 칼을 들고 있고 그리고 그리고 왼쪽 손에는 칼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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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총을 숨기고 있어. 황금으로, 얘들은 총을 황금으로 공, 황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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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투명으로 할 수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 톡 소리가 나면 얼른 도망쳐야 돼. 오, 근데 우린 그러지 않는데. 맞아, 너희들만 그러지 않지. 그럼, 근데 어디선가 나쁜, 그럼. 가스 냄새, 그럼, 불 냄새다, 그럼. 불연기 냄새 아니고 가스 냄새 아니야? 오, 냄새. 이거 무슨 냄새야? <laughs>